안녕하세요. UBS 알스타즈의 유영혁입니다. 일단 4강을 엄청 쉽게 올라와서 <clears throat> 결승 때는 막강한 상대랑 붙게 될 텐데 남은 기간이 좀 많이 남았지만 방심하지 않고 열심히 연습할 생각이에요. 서운하다기보다는 각자 선수들마다 플레이 방식도 다르고 특징도 다르기 때문에 저는 러너보다도 뒤에서 디펜하는 능력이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2등에서 달리는 것도 엄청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번 리그에 이제 문호준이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엄청 허전한 느낌도 들고 다시 결승에서 리벤지 매치를 못해서 좀 아쉬워요. 아무래도 문호준 선수가 없는데도 우승을 못하면 좀 다시 가치가 깎아내려지는 건 아닌가 약간 걱정은 돼요. 아직 이번 리그가 끝나기 전까지는 저는 아직 우승 횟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황제라는 이름을 얻는다는 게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. 제 아래 한 단계 아래요.
바로 아래.
연습할 때 항상 느끼지만 김승태 선수가 엄청 지금 잘하고 있는데 제 바로 밑이라고 굳이 뽑자면 김승태 선수라고 생각해요.
네.
제 경기 때마다 항상 응원하러 와주시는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결승 때도 꼭 우승해서 그에 답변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